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전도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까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시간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의 자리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부터는 저와 함께하는 새벽의 시간에 전도서를 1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차근차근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전도자, 즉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쓴 지혜서입니다. 솔로몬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거의 모든 것을 누려본 후에 느끼는 바와 그리고 깨달은 바를 적어놓은 그런 문학서입니다. 이 전도서를 우리가 장르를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어느 한 장르로 정의 내리기가 힘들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 분류에 따라 전도서는 서신서의 하나로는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산문체가 계속해서 나오다가 갑작스럽게 잠언의 형태로 지혜를 전하기도 했다가 그리고 또 어느 순간 운문의 형태로 서술을 계속하니까 어떻게 하나의 장르로 특정 짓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이 전도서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당시에는 하나님께 지혜도 받고 말씀대로 그가 성실히 살아서 그의 가르침은 의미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솔로몬은 정략 결혼으로 인해서 결국 이스라엘 가운데 우상을 들여오게 되었고 우상 숭배를 용인을 했으니 그의 지혜를 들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해석에 따르면 이 전도서 이 지혜서는 솔로몬이 늙어서 회개한 그 솔로몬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쓴 것이고, 솔로몬의 배교 당시의 악행도 자신이 생각을 하면서 그에 따른 깨달음과 지혜도 담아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정말로 사실이라면 우리는 이 전도서의 지혜를 조금 더 유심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은 말 그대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대부분을 누려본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막대한 부를 쌓기도 했고, 당대 이스라엘 제국에 버금갈 정도로 큰 권력을 손에 넣었으며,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쾌락들은 모두 누려본 사람이라고 자기 스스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전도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꼭 무엇을 경험해봐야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체험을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겠지만, 우리는 시행착오를 이미 겪은 선배들의 교훈을 발판 삼아서 더욱더 지혜롭고 현명하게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전도서는 우리에게 이미 겪어본 사람으로서의 많은 지혜를 전해준다라는 것이죠. 지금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손에 넣으려고 하는 것들을 이미 누리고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전도자는 이 지혜를 성경으로 남긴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비참하고 그 헛되고 수고하는 일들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가장 중요한 일이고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 이 지혜서를 통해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그의 교훈 처음부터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가 전하는 교훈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굉장히 큰 충격을 던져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이 그토록 헛되다라는 한탄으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장 2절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무려 헛되다는 말을 5번이나 반복을 합니다. 그만큼 강조하는 사실이고 분명한 진리이며 모든 것이 헛된 것은 자신이 깨달은 이 지혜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전도자는 이 전도서 내내 이런 헛된 수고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다양한 예시를 들면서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헛된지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전도자가 아주 강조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헛된 일들의 투성이고 결국 우리 인생의 끝은 헛된 것으로 끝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 세상은 말 그대로 부정적이고 회의적이며 염세적이고 덧없고 의미 없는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떤 영화에서들과 같이 인생은 아름답고 찬란하며 우리가 누려야 할 많은 것들로 채워져 있는 그런 행복한 것일까요? 이 전도자의 헛되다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철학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것은 염세주의라는 철학과 허무주의라는 철학 개념입니다. 저는 한때 이 염세주의에 굉장히 빠져든 적이 있습니다. 어린 생각에 그때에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우리 인생이 너무나 덧없고 의미가 없으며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무언가를 이루기에 별 볼 일 없는 존재처럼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제 아무리 대단하다고 하는 인간도 결국 사고 한 번 나면 끝나버리는 이 세상에서 뭐가 그리 서로들 대단하다고 도토리 키재기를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서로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일까? 그렇게 대단한 업적을 세운다고 한들 한 세대가 지나가게 되면 잊혀지는 것이 보통이고, 역사적 인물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한들 이름만을 남길 뿐 그 사람 개인적으로는 그냥 죽음만 남으니 왜들 그렇게 열심히 사는지 이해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보고 있자니 참으로 열심히 사는 겁니다. 조금 더 벌어보려고 조금 더 높아지려고 아득바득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헛되고 헛된 인생, 우리들의 인생들이 이것뿐인가라는 그런 강한 허무함이 저를 사로잡았을 때가 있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생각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쇼펜하우어라는 사람으로 염세주의, 허무주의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인생의 의미를 설명하는 다른 철학자들 사이에서 결국 우리 인생은 살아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허무주의를 주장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허무주의, 염세주의의 창시자격인 이 쇼펜하우어의 인생을 살펴보면 참으로 재미있는 일화들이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부모가 대단한 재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기 평생을 먹고 사는 걱정 없이 굉장히 부유하고 풍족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당시에 남들은 모두 먹고 살기 위해 이런 생각을 할 겨를도 없이 바쁘게 살아가는데 자기는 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심심하니 이런 철학에 기웃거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쇼펜하우어가 처음부터 허무주의와 염세주의를 강하게 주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런 철학 주장들이 그 당시 헤겔이라는 철학자에 밀려서 평생을 이인자 취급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헤겔이라는 사람은 원래 신학을 하려다가 시험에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철학을 한 사람인데도 이런 사람에게 밀렸으니까 말입니다. 이 쇼펜하우어의 어린 시절도 행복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우울증으로 몸져 누웠을 때에도 그의 어머니는 매일 연회를 베풀고 남들과 인생을 즐기면서 그렇게 재미있게 살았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이런 태도에 쇼펜하우어는 경멸을 느꼈고 이런 경멸은 여성 전체에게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지냈습니다. 그는 평소 여성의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 어머니의 그런 태도라면서 강하게 비난을 하고 독설을 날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쇼펜하우어의 허무주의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먹고 살 걱정이 없고 사실 먹고 살 걱정을 해야 한다면 이런 고민도 하질 않았겠죠. 그리고 헤겔에게 밀려서 평생 이인자 신세에 어머니로 인해 사랑을 이해하지 못한 이 철학자는 인생의 덧없음과 짧음을 매우 일찍이 깨닫고 결국 인간은 욕망으로 인해서 저급한 존재인데 고상한 것을 추구하니 될 것도 안 된다라는 이런 회의주의와 염세주의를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은 끝없는 끊임없는 욕구의 계속이며 따라서 삶은 고통일 수밖에 없으므로 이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욕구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의지들이 부정되고 무로 돌아가는 것에 의해서만 진정한 평화가 가능하다고 주장을 했던 겁니다. 인간은 자신의 수준보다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인간 중에 고상한 자기조차도 그것에 도달하지 못하니 이제는 인간을 경멸하고 혐오하는 쪽으로 철학이 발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쇼펜하우어의 주장이 일리가 있어 보이시나요? 사실 참으로 안타까운 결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무언가 상황들이 그를 이렇게 몰아갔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조금은 황당한 사실은 이 쇼펜하우어가 70살이 넘도록 굉장히 장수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허무주의, 염세주의를 그렇게 주장한 이 철학자는 건강 염려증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을 그렇게 건강에 신경을 쓰며 건강하게 살았다라고 합니다.
이런 사실은 그가 평소 주장하는 철학의 내용과는 조금은 다른 참으로 아이러니한 사실인 것이죠. 그리고 또 그는 헤겔이라는 아까 말씀드린 그 철학자에 밀려서 평생을 2인자로 살았었는데 헤겔이 자신보다 먼저 죽게 되자 이제는 사람들이 자기를 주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론이 자기에게 쏠리고 사람들이 이제 드디어 자기 말을 들어주기 시작하자 이 철학자는 이를 그렇게나 기뻐했다라고 합니다. 이전에는 그토록 염세적인 태도의 표정에 모든 것이 의미 없다고 말을 했지만 사람들이 자신을 인정해주니 그제서야 이 철학자는 그토록 밝게 웃으면서 자신에 대해 쓴 신문기사를 읽고 또 읽으면서 그렇게나 즐거워했다라고 합니다. 이런 일화들을 보면 이 사람이 정말 허무주의를 말한 사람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앞뒤가 맞지 않는 사람 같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회의주의와 염세주의처럼 인생이 덧없고 의미 없다라는 그런 생각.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전도서의 말씀처럼 헛되고 헛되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전도서는 어쩌면 우리가 알아본 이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보다 훨씬 전부터 또 훨씬 더 우울하고 깊게 우리 인생이 허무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헛되고 빠르며 의미 없고 덧없다고 말입니다. 아마도 이 세상의 허무주의 철학보다도 더, 염세주의보다도 더 부정적으로 우리 인생을 진단하고 평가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전도자의 지혜가 이런 헛되다로 끝나면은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헛되다로만 끝나지를 않습니다. 마지막에는 이 헛됨도 결국 하나님으로 인해 분명한 의미가 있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세상의 염세주의와는 다르게 전도서는 우리 인간의 또 하나의 목적을 알려줍니다. 그것이 바로 솔로몬이 이 전도서를 쓴 목적이고 이 전도서가 성경에 실린 이유이며 우리가 새벽의 시간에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교훈을 가슴에 새길 가치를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우리의 삶이 헛되지 않게 되고 덧없지 않게 된다라는 그런 말인가요?
전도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셔도 여전히 우리의 삶은 헛되고 덧없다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삶을 원래 헛되고 덧없게 창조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허무한 삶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라고 전도자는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익히 들어온 교훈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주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우리의 인생이 의미가 없지 않고 가치가 충만하다고 여태까지 배워왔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전도서는 이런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솔로몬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셨고 오늘 전도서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은 허무하고 덧없으나 인생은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말입니다. 그러니 이 선물을 우리가 소유하려고 유지하려고 내 것으로 만들려고 아등바등 전전긍긍하지 말고 그저 이 선물을 누리라고 말입니다. 인간의 기쁨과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삶의 여정 그 자체에 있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찾아오는 과정이지만 그 죽음을 향해 가는 여정은 똑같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차피 죽음을 향해 가는 그 여정을 우리는 충실히 삶을 느끼며 누리며 즐기며 행복하게 살라고 전도서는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인생의 과정들을 겪으면서 그 가운데 배치해 두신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기본적으로 고통과 고난의 인생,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참으로 오묘한 철학이고 참으로 오묘한 인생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 인생관입니다. 사실 교회를 다니고 교회에서 하는 메시지를 들어보면 사람들이 괜히 억지로 밝고 억지로 이상적이고 희망과 소망, 기쁨, 행복 막 이런 것만을 강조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행복과 기쁨과 소망과 희망은 바로 이 전도서의 지혜를 근본으로 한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지혜가 무엇입니까? 허무한 인생, 덧없는 인생, 하루살이 같은 인생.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이것을 누리며 즐기며 기뻐할 수 있다라는 굉장히 역설적인 논리입니다.
세상의 철학과 하나님이 없는 염세주의를 깨달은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를 못합니다. 일찍이 쇼펜하우어도 그러니까 그런 모순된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그들은 죽으면 사라져버릴 허무한 신기루를 쫓다가 염세로 회의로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그들에게 죽음은 정말로 끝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르다는 거죠. 똑같이 허무함을 느끼고 똑같이 세월이 빠름을 느끼고 똑같이 인생이 덧없음을 느끼지만 그것 자체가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고 삶이라는 것이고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인생이라는 것이고 우리는 이 세상이 이미 덧없는 것을 알고 있고 우리의 삶이 어떠한지 이미 지혜로 알기 때문에 이 세상을 더욱 즐겁고 기쁘게 하나님 안에서 충만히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허무합니다. 정말입니다. 이 세상 나그네 인생이라고 하는 것 헛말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노잣돈을 함께 묻어주며 저승길에서 사용하라 하지만 그 돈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길면 백수를 누리지만 그것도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이런 허무감 속에서 우리는 그렇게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하늘 아래, 하나님 아래가 아니고서는 그 누가 어떤 의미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아무 의미를 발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도서의 지혜를 받은 우리는 그 의미를 깨닫고 인생이 원래 허무한 것임을 알아서 오히려 이 세상을 즐거이 선물로서 누리는 그런 충만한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고통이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한쪽 단면입니다. 다른 쪽 인생은 참으로 달콤하고 즐거운 소풍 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양쪽 모두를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전도서의 지혜를 통해서 삶의 진리와 인생의 지혜를 깨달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시간과 삶을 누리며 전도자가 말하는 지혜의 말씀을 기억하며 지혜롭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